안녕하세요. HSK는 이선민, 중국어 강사 이선민입니다. 저는 전략가입니다. 저는 목표를 향해서 돌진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이 HSK를 향한 길이 아닌 그 모든 것들을 다 없앴습니다. HSK 3급을 따게 해줄게. HSK 4급을 따게 해줄게. 딱 그 전략에 맞는 것들만 골라서 추려서 아주 컴팩트하게 강의를 준비했거든요. 제 강의를 보신다면 군더더기 하나도 없는 아주 슬림하게 다이어트한 그런 강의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단어를 외우자입니다. 듣기의 비유를 해보겠습니다. 이 귀로 들어가서 여길 거쳐 이렇게 나올 때까지 제 머릿속에 있는 집게들이 듣기의 내용들을 잡아냅니다. 이 집게가 뭐냐면 바로 단어. 내 머릿속에 있는 단어만큼 집게로 찝어서 들리는 거거든요. 단어 외우는 팁을 하나씩 드려볼게요. 듣기는 귀로 듣고 외우셔야 돼요. 왜냐면 듣기라는 게 귀로 소리를 듣고 뜻을 맞추는 게 되겠죠? 한자 전혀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소리 듣고 뜻을 입으로 맞출 수 있으면 듣기 단어 통과, 패스. 독해는 눈으로 한자를 보고 외우셔야 돼요. 그냥 한자 딱 보고 뜻 말할 수 있으면 통과, 패스, 쓰기, 작문 영역. 한자를 손으로 쓸 수 있으면 돼요. 너무 꼼꼼하게 외우시지 않아도 되니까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. 이게 바로 저의 단어 꿀팁입니다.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? 소파에 누워서 아, 운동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하다가 안 가고, 공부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다가 안 하고, 이런 경험 누구나 다 있으시죠? 바로 이 해야 하는데 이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공부해야 하는데 라는 이 마음을 공부하자 라고 바꿔서 책상 앞에 앉아주시기만 하면 모든 건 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HSK 1급부터 6급까지 저자이기도 하거든요. 그 책들을 쓰면서 많은 노하우들을 가진 제 강의를 들어주신다면 여러분들의 HSK 합격을 보장하겠습니다. 열심히 딱 마음만 먹고 제 강의 들으러 와주세요. 그러면 저희는 강의에서 뵙겠습니다.